보는 경우들이 많았고 특별히 갈등 사례가 소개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 방위산업 분야가 앞으로 전도 유망한 분야인 만큼 상생 협력을 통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해 나가자라는 취지에서 논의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작권 회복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가져가야 될 방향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오늘 회의에서 별도의 전작권과 관련된 논의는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수출 기업에 대한 금융지원 확대 오늘 말씀하셨는데 요게 그 수은법 한도를 좀 넓히는 개정안에 대해서 혹시 말씀하셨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궁금하고요. 어, 그리고 방, 어, 국가적 지원을, 지원으로 혜택을 얻은 기업이 방산 생태계를 살리는데 이익을 쓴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두 번째.
어, 국가적 지원으로 혜택을 얻은 기업이 그 이익을 방산 생태계를 살리는 데 쓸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방산 분야는 갈수록 점점 더 고도화가 되면서 전략 산업화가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정부의 지원이 불가피한 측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의 지원을 받은 어, 기업은 그 기업이 받은 혜택들 혹은 거기에서 창출되는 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익을 위해 일정 부분 쓰는 것이 국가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또 나아가서 방산이라고 하는 이 분야가 점점 더 확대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렸고, 특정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 총론적인 의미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 말씀해 주셨던 게, 질문이 앞서서 해주셨던 게 어떤 질문이었죠? 아, 금융 지원. 이 세부적인 그 지원 내역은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가 오간 것은 아니고 발제하고 그런 어떤 취지에서 이런 것들이 발제가 됐는지를 논의하는 정도에서 오늘 회의는 이루어졌습니다.